미국을 움직이는 것이 미국 국민이 아닙니다. 국민들의 의사는 그저 참조가 되고 보도만 되, 되겠지 그대로 움직이는 아니고, 미국을 진짜 움직이는 것은 어, Deep State 요소들입니다. Deep State는 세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. 첫째, 군산복합체입니다. 모든 것을 총칼로 군사로 해결을, 안보 문제로 취급을 해서 해결을 하려고 합니다. 안보 문제를 만들어 놓으면은 어 이제 어 무기를 사용할 수 있고, 또 무기로서 적이나 악마화된 적에 대해서 무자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둘째 중요한 요소는 정보, intelligence. 정보를 가져야지 돈도 벌이고 정보를 가져야지 안보도 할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해서 과거에 정보국에 있었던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은 모두 다 출세를 많이 해서 이 어, 경제 분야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정보라는 게 deep state의 중요한 요소입니다. 그 다음 deep state의 중요한 요소는 언론입니다. 그 언론이라는 것이 무슨 중립적이고 그렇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언론들은 deep state의 군산복합체나 그게 intelligence, 그 정보 이런 것을 다 보호하고 육성시키는 것이 미국 언론의 본질입니다. 그렇게 보면은 정권 잡은 사람이 이 세 가지를 움직이지 못하면은 통치를 못합니다. 미국은 국민들의 지지를 암만 받아도 이 세 분야를 통치를 해야지 어, 지도자가 될 수 될 수 있습니다. 예, 그런 거는 어, deep state 모습은 안 닮아야지요. 다른 나라는 또 이걸 닮을 수도 없지만은 대한민국은 군산복합체는 닮았어요. 그래서 한국에서도 어, 경제적인 활동이 군산복합체에 왕성하고 무기도 많이 수출도 하고, 또 미국이 무기 수출하는데 또 중개 역할도 하고, 어, 그리고 이제 그 군사 예산이 굉장히 많습니다. 또 미국의 무기를 한량없이 사들이지요. 그러니까 미국의 군산복합체와 한국에 일어나는 군산복합체가 지금 서로 물려가지고 부정도 많이 생기고, 거기서 비민주주의고 비인간적이고 비합리적인 어, 정책과 정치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